어디서 내리고 왔어요? 브라우니를 저기 우주 있는데 높은 곳에 올려놨는데 여기까지 끌고 내려왔네요. 자, 브라우니를 씹고 뜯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할 판입니다 지금. 우주와 잭슨이가 무지하게 좋아하네요. 후야, 이제 선생님하고도 작별할 시간이 머지 않았구나. 아, 아침부터 뛰어다니느라 눈물이 이렇게 나왔네. 응? 사회성이 없어서 처음에 왔을 때 그렇게 짖고 친구 피해 다니고 친구한테 짖고 정말 힘들었었지? 하지만 이제 완전히 다른 후우가 됐어요. 이제 친구들과 이렇게 나란히 놀기도 하고 친구들이 와도 짖지도 않고 아주 잘 지내요. 콩알이는 잘 잤나요? 잘 잤나요, 콩알이? 아이고, 튼실합니다. 이 누굽니까? 초롱이 아닙니까? 초롱이? 마마보이입니다. 저만 따라다녀요. 미미도 돌아다니고 있네요. 아침부터 많이 뛰어다녔나봐요. 혀를 메롱하고 다니죠? 신나게 놀았다는 증거예요. 잭슨이는 오늘 브라우니하고 신나게 놀고, 짖음이 많은 까미는 우주랑 노느라 정신, 둘리랑 노느라 정신이 없고. 자, 브라우니를 일으켜 세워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바기바기 대박이 회장님. 오늘도 여전히 친구들을 좌우로 살피면서 중앙에 앉아있네요. 얘들아, 대박이 회장님 앞에서 얼쩡거리지 말아라. 너희들 앞에서 얼쩡거리고 놀았다가는 혼난다.
우리 소심한 미미를 소개할게요. 미미군. 미미군이 아니지 참. 미미양. 얘도 미미. 얘도 미미. 미미와 미미가 만났습니다. 말티즈 미미와 푸들 미미. 체급 차이가 엄청나죠? 미미. 미미를 부르면 두 마리가 달려올까요? 아, 달려올까요 말까요? 미미. 아이고 신난다. 애교쟁이 우리 미미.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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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게 뭡니까 이거? 무엇이 들썩거리고 있네요. 거기 누굽니까? 거기 누구예요? 저 꼬리를 보니 우주. 거기서 뭐 하세요 우주는? 숨바꼭질 하세요. 이건 또 누굽니까 이거는? 짱아네요 짱아. 자 갑시다. 하나 둘. 우리 미끈하게 잘생긴 차유리도 왔네요. 브라우니를 이렇게 내 동댕이 쳤네요. 자 브라우니를 의자에 앉혀놔 봅시다. 까망이도 왔어요. 짖음이 아주 많답니다. 친구들한테. 친구들 가까이 가면 아주 지, 짖어요. 짖어. 멍멍멍. 미미가 이제는 잘 돌아다니고 있어요. 활동을 좀 하죠. 잘 돌아다니고 잘 놀아야죠. 차유리는 아침부터 <clears throat> 둘리한테 지금 분가분가 하자고 하는 겁니까? 지금 뭡니까? 둘리가 마음에 든다고 까망이 두 놈이서 서로 질투하고 둘리한테 놀지 말자고 놀지 말라고. 우리 둘리가 좀 착하죠? 너무 잘 놀아줘요. 군이군이 장군이를 소개할게요. 뭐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고 있군요. 군이군이 장군이는 아직 잠자고 있어요.
대박이 회장님 나오셨네요. 시끄럽게 하는 애들 있나 보려고요.